안녕하세요. 10월달 저희 첫 숙제가 나갈 건데 첫 번째는 아무래도 몸을 좀 풀어내는 시간으로 가져갈 거라서 오늘은 웨이브 베개로 전신을 쭉 풀어내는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웨이브 베개랑 수건을 준비하시고 목부터 먼저 가겠습니다. 누워서 웨이브 베개 머리 밑에 넣어주시고 뒤통수가 좀 편안하게 바닥에 닿는 위치로 와주세요. 팔다리 쭉 뻗고 고개 처음에는 가볍게 좌우로 움직여서 긴장하고 있던 목에 힘을 살짝 풀어낼 수 있는 정도. 이때 억지로 고개가 많이 굳어 계신 분들은 좌우로 움직일 때 어깨가 이렇게 많이 따라가고 움직이려고 할 거예요. 어깨 움직이지 않는 선에서 내가 고개를 움직일 수 있는 만큼 더 갈 수 있는 분들은 귓볼까지 끝까지 넘어가서 풀어주세요. 첫 번째 목표는 지금 풀고 있는 이 목 정중앙이 조금 편안하게 풀릴 수 있어야 돼요. 이제 조금 더 부위를 나눠서 풀어볼게요. 웨이브 베개를 대각선으로 갸우뚱 바꿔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오른쪽은 어깨가 살짝 닿고 왼쪽은 목보다는 조금 뒤통수 뼈가 닿는데 하는 위치예요. 여기서 왼쪽 대각선이 높은 쪽으로 고개 좌우로 움직일 거예요. 왼쪽에서만 짧게 짧게 움직입니다. 그러면 귀 뒤에 그 딱딱한 머리가 시작되는 그 뼈가 닿는 위치가 있거든요. 거기를 좀 꼼꼼하게 풀어주세요. 턱을 위아래로도 움직이고 좌우로도 움직이면서 최대한 그 뼈가 닿는 위치를 좀 꼼꼼하게 풀어주세요. 그냥 목만 풀 때랑은 느낌이 꽤 다르고 강하게 들어올 수 있어요. 좌우로 움직여주고 반대쪽. 오른쪽이 위로 가고 왼쪽이 이제 아래로 왔어요. 오른쪽으로 고개 돌려서 문질러 봅니다. 이때도 좌우로도 움직이고 위아래로도 움직이면서 좀 다양하게 풀어내세요. 귀 뒤에 그 딱딱한 내 머리 뼈가 닿는 곳이 느껴져야 돼요. 이완하실 때는 그냥 제 영상 틀어놓고 소리만 들어도 되니까 웬만하면 눈을 감고 내 몸에서 느껴지는 감각에 더 집중해 봅니다. 고개 중앙으로 가지고 와서 웨이브 베개 완전히 내 뒤통수 가장 볼록한 위치로 가지고 와볼게요. 여기에서 고개를 좌우로 움직이면 뒤통수 라인을 따라서 물결이 통통 느껴지실 거예요. 통통 풀어내고 나서 이제는 조금 더 문지르는 느낌으로 갈 거예요. 지금은 제 얼굴이 옆으로 움직였는데 뒤통수를 지그시 누르면서 이 위치에서 같은 물결에 닿은 상태에서 내 머리만 돌아가는 거예요. 물결이 넘어가지 않아요. 중앙에 있습니다. 내 머리만 머리카락 쓸면서 넘어가요. 다시 한 번 더 반대쪽으로.
쭉 넘어옵니다. 제가 다른 거 보여드려요. 처음에는 뒤통수가 통, 통 넘어갔어요. 근데 이제는 같은 위치에서 쓸면서 넘어가요. 물결의 위치가 바뀌지 않아요. 내 뒤통수가 쓸면서 넘어가면 머리카락이 슥 쓸리는 소리가 들리게 쓸면서 조금 더 통통이 아니라 문질러주고, 여기서 지금 위치에서 그대로 돌아 눕습니다. 돌아 누우면 내 관자놀이가 물결에 톡 닿는 위치로 올게요. 이때 관자놀이도 조금씩 움직이면서 내가 제일 자극이 강하게 들어오는 데를 찾고 그 후에 앞뒤로 위아래로 조금 다양하게 움직이면서 관자놀이 풀어볼게요. 관자놀이 풀 때는 너무 강하게 하시지 않아도 돼요. 조금 부드럽게 풀어내세요. 움직임 다양하게 주면서 내가 더 자극이 들어와서 얘가 좀 이완될 수 있는 방법으로 가주세요. 그대로 반대쪽 가겠습니다. 반대쪽으로 돌아 누워서도 관자놀이에 제일 쏙 들어가는 지점을 찾아서 물결 볼록이랑 내 관자놀이랑 딱 맞닿는 위치를 찾고 반대쪽에서도 내 관자놀이랑 물결이 가장 볼록 튀어나온 곳에서 자극이 강하게 들어오는 위치를 찾고 거기서 풀어주세요. 너무 세게 힘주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내 머리가 툭 떨어지는 그 머리 무게로도 자극은 충분합니다. 천천히 중앙 돌아와서 이제 저희 겨드랑이로 갈 거예요. 그대로 옆으로 돌아눕고 얘는 겨드랑이로 가지고 옵니다. 근데 겨드랑이 정중앙보다는 살짝 아래쪽 갈 거예요. 살짝 아래쪽에 가져가서 고개 툭 그대로 앞으로 엎드릴 거예요. 쭉 엎드려서 내 가슴 근육을 풀어낼 거예요. 저 보면 진짜로 거의 바닥 볼 정도까지 엎드리고 있거든요. 쭉 엎드릴 때 몸의 힘은 더 툭 풀고 고개도 툭 떨어뜨릴 거예요. 이거 하시다 보면 나도 모르게 이렇게 다리 쭉 뻗는 분도 계세요. 그러지 말고 그냥 편안하게. 앞쪽으로 쭉 넘어와서 내 가슴 근육 충분히 풀어내고 중앙 돌아와서 이제는 뒤로 누울 거예요. 뒤로 누울 때는 내 날개뼈가 뒤쪽에 다 닿는다 할 때까지 누웠다가 돌아옵니다. 이때도 그냥 살짝만 넘어갔다가 돌아오는 게 아니라 내 몸이 진짜로 천장을 향했다가 옆으로 돌아갈 수 있게끔. 뒤쪽으로 가실 때 보통 더 많이 아파하시거든요. 이때도 너무 아프면 웨이브 베개 위에 수건을 꼭 깔아주세요. 여기가 만약에 내가 많이 아프다 그러면 여기서 후 내쉬면서 힘 한 번 더 풀고 그냥 머무르세요. 그것만으로도 긴장을 풀어내면 도구가 알아서 우리 몸을 이완시켜 줄 거예요. 두 번 더 가겠습니다. 마지막. 그대로 반대쪽 갈게요. 반대쪽 가서도 겨드랑이보다는 살짝만 더 몸쪽으로 오고 고개는 툭 떨어뜨려요. 여기서도 앞으로 쭉 엎드려 누워서 내 윗가슴이 다 눌러지게 가슴 근육에 자극이 강하게 들어갈 수 있게 쭉 엎드려 주세요. 살짝만 왔다가 돌아가지 말고 내가 아픈 데까지 꾹 눌러내는 거예요. 아픈 데서 자꾸 숨 참게 될 거예요. 의식하시고 더 후 내셔야 돼요. 마지막 한 번 더 넘어가겠습니다. 이제는 뒤로 갈 거예요. 뒤로 갈 때도 내 날개뼈가 완전히 다 닿고 거의 나는 천장을 바라보고 돌아가는 거예요. 너무 아프시면 여기에서 자꾸 억 하고 멈추거든요. 여기에서 쭉 천장 바라볼 만큼 넘어가서 등 뒤에 날개뼈가 전부 다 맞닿고 나면 돌아오는 거예요. 저는 지금 넘어갈 때 고개를 이렇게 살짝 드는 게 지금 뒤에 이거 이어폰이 옷에 닿아서 쓸려서 옷 쓸리는 소리 들어갈까봐 고개를 드는 거지 그냥 평소에는 고개를 이렇게 툭 내려놓으시면 됩니다. 두 번 더 갈게요. 완전히 거의 천장 보고 누웠다가 돌아오는 거예요. 천천히 돌아와서 이제는 저희 수건을 가지고 허리 풀 건데 조금 더 강하게 풀 거예요. 이건 뒷모습 먼저 보여드릴게요. 수건을 이렇게 조금 도톰하게 돌돌 말아서 웨이브 베개에 걸어요. 이 높은 쪽이 내 등 뒤로 갈 거예요. 내 옆구리 가장 쏙 들어가는 지점에 가져가고 웬만하면 만세하고 누울게요. 우리는 평소에 너무 팔을 위로 뻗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런 거 할 때 그냥 만세로 쭉 뻗고 갈 거예요. 여기서도 거의 천장 다 보고 척추 중앙까지 닿고 돌아오는 거예요. 쭉 넘어갑니다. 혹시나 이렇게 각도를 높이니까 너무 아프다 싶으신 분은 각도 없이 웨이브 베개 그냥 옆으로 두셔도 자극 충분히 들어오실 거예요.
지금 위치에서도 내 몸이 조금 더 웨이브 베개로 축 늘어진다 느낌으로 힘을 풀어주세요. 이완하실 때는 저는 정말 눈 감고 하시는 걸 훨씬 추천드려요. 쭉 돌아와서 반대쪽 갈 거예요. 그냥 수건을 빼서 반대쪽으로 넣어주고 몸은 그대로 옆으로 돌아 누우면 됩니다. 이때도 반대쪽 손은 만세. 웬만하면 저희도 눈 감고 내 몸의 감각에 집중하면서 가볼게요. 거의 천장 보고 눕고 다시 천천히 돌아오고. 내가 느끼기에 뻐근한 위치가 있으면 거기서 이렇게 머무르거나 짧게 문질러서 더 많이 풀어주세요. 근데 유난히 뭔가 뻐근한 위치 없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움직이셔도 돼요. 만약에 나는 닿는 순간부터 다 뻐근하다 그러면 정말 천천히 움직이시면 돼요. 정말 천천히, 가장 아픈 데서. 마지막 쭉 넘어가서 척추 중간까지 꾹 눌러주고 돌아옵니다. 수건 이제 빼낼게요. 수건 빼내고 내 엉덩이 살로 가지고 가요. 뭔가 이렇게 뼈 닿는 위치 있거든요. 그 뼈를 지나서 내 엉덩이 살로 가지고 왔어요. 엉덩이 살 라인에서 오른 발목을 왼 무릎에 걸고 이 무릎을 지그시 열어낸 다음에 오른쪽으로만 쭉 넘어가서 옆 라인까지 다 닫고 올 거예요. 쭉 넘어가서 옆 라인까지 다 닫게. 왼쪽은 따로 풀 거라서 여기서 왼쪽으로 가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오른쪽만 꼼꼼하게 풀어주시면 돼요. 중앙이 아픈지 옆으로 넘어갈 때 아픈지 내 몸이 어떻게 다른지도 느껴보고 오른쪽 왼쪽이 다른지도 체크해보고. 이완하실 때는 항상 천천히 가시는 게 중요해요. 호흡 끊기지 않게. 반대쪽 가겠습니다. 그대로 옆 라인까지 쭉 넘어와요. 깊게.
더 불편한 데는 그냥 딱 멈춰놓고 호흡하요. 내쉬는 숨에 내 몸이 더 툭 떨어질 수 있게끔 짧게 짧게 문질러도 보고 충분히 시간 보냈으면 그때 다시 움직이는 거예요. 천천히 돌아옵니다. 이제 저희 오늘 이완하는 위치 중에 가장 아픈 데를 할 건데 허벅지 여기 옆 라인을 갈 거예요. 내 엉덩이 라인이 딱 끝나서 허벅지가 시작되는 위치에 올 거거든요. 그래서 위치를 찾을 때 요렇게 엉덩이가 완전히 이렇게 툭 떨어지는 게 아니라 살짝 들리는 위치로 와요. 여기서 다리를 앞으로 보내주고 가능하신 분은 상체를 툭 누워서 앞으로 엎드려주면 돼요. 이때 이 위치는 정말 많이 아플 수 있어요. 너무 아프면 수건을 까시고 수건을 깔아도 나는 너무 아파서 도저히 못하겠다 그러면 상체를 살짝 일으킨 상태에서 가시면 체중이 조금 덜 실려요. 괜찮으시면 툭 떨어지는 게 체중이 훨씬 많이 실리겠죠? 5번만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 가겠습니다. 엉덩이가 살짝 들려 있어야 돼요. 완전히 엉덩이 내려놓지 않는 위치. 반대쪽 다리 앞으로 지지해 주시고 밑에 있는 다리는 쭉 뻗고 넘어갑니다. 보통 여기 풀 때 항상 제일 많이 아파하시는 위치예요. 숨 참지 않고 계속 더 아픈 데서 후 의식하고 내셔야 돼요. 여기서도 5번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아옵니다. 그대로 종아리로 갈 거예요. 그냥 발로 이렇게 쓱 밀면 돼요. 종아리 제일 볼록한 위치로 가셔야 돼요. 종아리 제일 볼록한 위치로 옵니다. 이때 오른다리 위에 왼다리를 툭 걸어서 체중을 좀 더 실은 다음에 바깥쪽, 안쪽 확실하게 풀어내는 거예요. 안쪽이 더 아프실 수도 있고 바깥쪽이 더 아프실 수도 있어요. 내가 더 아픈 데서 더 꼼꼼하게 풀어주면 돼요. 이렇게 하면 지금 제가 웬만하면 전부 다 동작을 누워서 하고 있죠. 집에서 정말 편하게 언제든지 누워서 사용하실 수 있게끔 일부러 누워서만 지금 풀고 있습니다. 반대쪽 정중앙 오른다리 꾹 눌러서 체중 싣고 안쪽 바깥쪽 확실하게 꾹 눌러봅니다.
안쪽 더 아프면 안쪽 문지르고, 바깥쪽이 더 아프면 바깥쪽 꾹꾹 눌러주시고. 진짜로 많이 뭉쳐있으면 그냥 넘어가는 내내 내 종아리 뒤에서 통통통통 부딪히는 게 막 느껴지실 거거든요. 그 통통통통 강하게 굳어있는 근육들을 우리가 풀어내는 거예요. 이제 더 내려가서 우리 종아리가 딱 시작되는 지점 어느 정도냐면, 양말을 신으면, 목양말을 신으면 양말이 한 요 정도에서 끝나죠. 여기 뒤쪽을 푸는 거예요. 걸고 아까보다는 좌우로 조금 움직이는데 여기서는 더 아픈 분들이 사실 더 많아요. 종아리 제일 볼록한 데보다 여기가 아픈 분들도 더 많거든요. 안쪽, 바깥쪽 확실하게 풀고 아픈 쪽에서는 더 많이 문질러요. 반대쪽 가겠습니다. 반대쪽도 꾹 눌러놓고 좌우로. 안쪽, 바깥쪽 확실하게 체크해서 내가 더 아픈 쪽 가서 짧게 짧게 문지르면서 더 아픈 데를 풀어주세요. 이제 웨이브 베개 더 내려서 뒤꿈치로 갈 거예요. 뒤꿈치를 평소에 아마 풀어보신 적이 없을 거예요. 뒤꿈치를 좀 맞춰낼게요. 뒤꿈치 제일 볼록한 위치 딱 걸었을 때 편하면 안 돼요. 뒤꿈치 라인이 물결에 쏙 들어가면 딱 걸리자마자 아, 조금 불편하다 이 느낌이 드는 위치여야 돼요. 그래서 내가 걸었는데 나 너무 편한데? 그러면 위치가 조금 안 맞을 수 있어요. 내 뒤꿈치가 홈 사이에 들어갑니다. 여기서 발목으로 원 그리면서 이때 그릴 수 있는 원이 커야 돼요. 그래야 뒤꿈치 골고루 닿아서 풀릴 수 있어요. 이제 원 바깥쪽으로 반대쪽으로 돌려봅니다. 움직여요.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내가 제일 불편한 위치 있어요. 그 불편한 위치를 찾아서 문질러 주세요. 저는 뒤꿈치 완전 정중앙보다는 살짝 더 위쪽이 좀 불편해서 지금 거기만 딱 홈에 걸어놓고 풀고 있어요. 이렇게 뒤꿈치 꾹꾹 눌러주면서 풀어줍니다. 천천히 일어나실 때는 항상 돌아 누워서 바닥 짚고 일어나겠습니다. 네, 오늘은 웨이브 베개로 누운 자세에서 그냥 좌우로만 몸을 바꿔가면서 푸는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다음 주 월요일까지 내 몸을 좀 구석구석 꼼꼼하게 유난히 많이 아프다고 느껴지는 곳 위주로 풀면서 굳어있는 몸을 조금 풀어내는 시간으로 가져가 볼게요. 오늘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